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 같이 죽자! <laughs> 광역 오 점 삼 점 오 초 씨씨.
제압.
광역으로 그냥 삼 점 오 초 씨씨.
나와
이백, 삼백 있는 게 너무 열받아. 너무 못하거든 얘들이랑. 얘들이 나랑 어깨동무를 하는 게 너무 열받아. 그리고 챌린저를 찍은 다음에 챌린저 아빠가 돼야지. 어, 첼빠가 돼가지고 자식한테 조기 교육 시켜야겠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가보자. 아, 다리우스한테 근데 솔직히 코르키가 이길 생각 없을 테니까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파밍만 하면 할 수 있을 거야. 다이브만 안 당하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코르키 근데 아이템 트리를 에이피로 안 가고 그 철갑 쪽으로 가면은 또 그냥 옛날 코르키 느낌 아닌가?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세 명?
시간 낭비하지 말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그냥 이를 쓰지. <laughs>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그러게. 근데 갈리오도 도발이라 뭐 서로 스킬 없는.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다.
근데 진짜 잘생겼다. 같은 남자로서 부럽다.
시민은 저들을 지켜라.
<laughs> 아니 물음표 올라오는 반응 속도 뭐야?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 키키으 생각해보니까 비션이 형머리 기르면 시카고 타자기의 유아인 닮을 것 같지 않냐. 키키키키을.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너무 그러지 마. 사람 얼굴 갖고 그러는 거 아니야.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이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는 누구더냐?
아, 그냥 빼. 뭐 하나 먹어라.
자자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자르반 봅시다.
고맙습니다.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아유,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근본 코카콜라님 고맙습니다. 만원 후원 있군요. 고맙습니다. 쟤 뭐야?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이런 갱킹이 있나?
퍼스트 블러드.
라고 말했는데 죽었네. 와, 씨. 쉣인데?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방심했나 보네. 전멸벽궁.
정의의 응벌을 내릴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쉽게 킬 먹어 진짜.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다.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아니, 점멸을 이렇게 탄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왜지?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입니다.
웃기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자, jungling 좀 하고 육 렙 찍고 갑시다.
제압되었습니다.
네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얘 노플이거든요.
적을 쓰러뜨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laughs>
나의 아들 동폐하를 위하여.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왜 그랬어? 벽궁을 나한테 했네, 그 와중에. 코르키한테 한 것도 아니고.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그러니까 코르키를 너무 우습게 봤어.
이거나 먹어라.
뽀삐도 섬세함이 풀, 섬세함이 좀 필요한 캐릭이더라고. 망하면 좀 복구하기 힘들어. 탱커들이 다 그렇지 뭐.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적을 찾아야 해. 신인 저들을 지켜라.
숨어보시지.
어지럽네요. 굳이 그거를. 솔직히 스턴 박았어도 장담 못했어. 쟤는 스펠 쉴드도 있는데 스펠 쉴드 있는데 거기서 안 썼네. 가는 중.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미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실수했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아, <laughs> 아, 왜 이렇게 실수가 잦지 오늘? 아, 기창풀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빨리 썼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기창이 삥 나가지고 부랴부랴 좀 썼는데 안 됐어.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좀 아쉽긴 하다 근데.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조종단을 환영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데마시아 영원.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가 없네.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라. 편히 쉬어.
그거 왜 네가 먹어?
시민 저들을 지켜라.
빼야 되나? 어, 씨, 들어가고 싶은데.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이다.
아니, 갈리 오는 것까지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싸울만 하다고 봤는데 그냥 빼자니까 뺐어. 아, 또 죽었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아, 판정 아쉽네.
안식을 취할 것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 같이 죽자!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광역 오 점 삼 점 오초 씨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광역으로 그냥 삼 점 오초 씨씨.
형제 자매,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아, 원래 뽀삐궁한테 이게 뽀삐궁을 맞은 다음에 맞고 기창을 쓰면 다시 돌아, 약간 노틸러스처럼 다시 돌아올 수 있는데 그거 노리고 기창 썼는데 안 됐네, 까비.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선혈의 올방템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아직도 코어가 안 떴어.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다리우스 못 건들 것 같은데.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신이 저들을 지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코르키 진짜. 그래도 뭐 후반 똥캐는 아니니까 코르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야, 조합 좋네. 아이씨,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laughs> 뭐하누? <laughs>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쓰러뜨려.
아, 근데 각을 너무 잘 준다 상대가. <clears throat> 어쩜 이렇게 잘 주니? 에이, 허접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도전이라면 환영하지.
자르반은 그래도 근본이 탱커인데, 탱커로 어쨌든 초반에 안 꼬이니까 편하다 확실히. 초반이 자꾸 꼬여가지고 뽀삐를 하든 뭘 하든 간에 이겨야 되는 라인은, 라인전에서 져버리면 약간 설계가 좀 꼬여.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예를 들면 bottom이 이기니까 bottom 쪽으로 가야겠다. 근데 bottom이 져. 어? 씨, bottom 왔는데 아무것도 할 게 없네? 약간 이런 느낌? 어, 다 날라갔어?
형제 자매여, 나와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나 안 죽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혹시 너 그게 있니? 그거? 아, 있네. 오케이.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칠 분 이 코어면 엄청 무서워야 되는데 자르반이니까 왜 별로 안 무서워 보이는 거지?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냐? 무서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령이 박치기를 못하는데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강력한 상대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좋았다. 거의 다 왔다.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
뽀삐야. 뽀삐가 이렇게 또 좋아 보이지 않네. 확실히 솔랭에서는. 어, 내가 저거에 이렇게 집착을 했지?
학살 중입니다.
오늘은 삶을 마감하는
바론 가도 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은 날이다.
바론이 쉬운 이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는 다섯 명에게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깃발이라는 개사기 스킬이 있기 때문에 바로 서렌을 받아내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
<clears throat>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음, 아래쪽이 좀 잘해주긴 했어. 트위치가 좀 캐리 머신이네 보니까. 아까 전적도 좋더니만. 아, 아니 탱커를 해야 딜이 더 잘 나오는. 아, 이거 르반이 했으니까 이 주한이도 가야 되나?
십오 외치던 쥐 하나 있던 거 같은데 귀신같이 조용해지네.
어, 그랬나? 안 그랬었는데? 아, 무슨 탑코르키야 이씨 이랬던 것 같은데 그냥.
비션이 형 너무 멋있어요.
있었습니다니 감사합니다.
챌린저 가자.
고맙습니다.